시계를 계엄 이전으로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 연구회 회장 출신인 김명수 판사가 대법원장 후보로 지명되자 국제인권법학회 소속 오모 판사는 법원 게시판에 재판은 곧 정치다 라는 취지의 글을 올려서 사법부의 정치화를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김명수 대법원장의 회장을 맡았던 우리법 연구회와 국제인권법 연구회 소속 법관들이 사법행정을 장악하면서 사법부는 정치화의 길로 계속 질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치적으로 중요한 사건은 담당 판사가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이 아닌지를 먼저 따져보는 상황이 됐습니다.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정진석 전 의원에게 실형 6개월을 선고한 박모 판사는 심각한 정치적 편향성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선에서 패배하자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틀 정도 소주 한잔하고 울분을 터뜨리고 절망도 하고 슬퍼도 했다가 사흘째부터는 일어나야 한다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김명수 사법부는 중요한 정치적 사건에서 유독 민주당이나 야당 인사에 대해서만 2년 넘게 혹은 3년 넘게 재판을 지연하면서 고무줄 재판이라는 비판을 자초해왔습니다.